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의, 지금 현재의 과거의 더 앞에 있는 그런 시제를 말하는데요.
네. 네. 네.
과거 완료는 이제 과거 시제, 과거 시제, 과거 시제를 쓰고요.
네. 네. 네.
과거 완료는 그 가, 가정법 과거 똑같이 if 주어, 그리고 if 주어, 근데 이제 과거 동사가 아니라 had 피피를 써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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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군요. 네.
밑에서 설명 계속할게요. had 피피를 쓰고요.
네. 네.
음, 이걸 바꿀 때는 주어, 조동사, 동사, 아, 주어, 조동사, 그리고 주어, 조동사, have 피피를 쓰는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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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왜 이게 have냐면, 왜 이 had가 아니라 have냐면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기 때문에 had의 원래 동사 원형인 have를 써주는 거고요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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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.
마찬가지 똑같이 조동사는 과거 시제를 써줍니다.
네. 와, 완벽합니다.